예, 여덟 시 사십이 분입니다. 민주평통자문회의라는 것이 있죠. 예. 해외에 있는 유력 인사들을 위원으로 임명해서 무슨 민주와 평화통화를 위한 회의를 하는 것으로 천구백팔십일 년인가부터 만들어졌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민주평통자문회의의 실질적인 회장은 대통령이에요. 현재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부의장이 상근으로서 대통령을 대신해서 소소한 일들, 뭐 회의라든가 이런 것을 진행하고 있죠. 그런데 한 가지 골 때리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예, 문재인 정권의 사 대 악폐라고 할 수 있는, 예, 예, 사 대 악폐라고 할 수 있는 예, 옵티머스, 그리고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 라임펀드, 그리고 조국펀드. 이 사건들은 반드시 정권이 바뀌어서라도 어, 재수사를 해서 아니면 특별 검사를 임명해서 파야 될 문제죠. 예, 이 사진을 보면 민지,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 청와대에서 열린 제십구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출범식에서 자문위원들이 발표를 듣고 박수를 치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옵티머스 자산운용 전 대표인 이혁진, 지금 뭐 수천억을 날리고 예, 옵티머스 자산운용에 펀드 가입했던 국민들은 거의 예, 실신 상태죠. 손해가 얼마나 될지 아무도 모르는데, 그 이혁진의 아내가 민주평통 십구 기 해외 자문위원으로 임명됐어요. 뭐 청와대 기자단에서 쓴 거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인터폴의 적색 예, 체포령이 내려진 이혁진을 예, 왜 못 잡아내는가? 참으로 이상하죠. 잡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금세 잡을 수 있는데요. 자, 요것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자문위원회 주소 확인 명단입니다. 노란색으로 칠한 것이 바로 이혁진의 처 임모 씨의 것이죠. 씨에이 구십오 점점점 유에스에이. 구십사, 구십오 다음에 나오는 숫자들을 보면 정확한 집을 알 수 있죠. 예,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영국도 집 단위에 고유의 번호가 부여됩니다. 그래서 두 글자씩 총 네 글자를 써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오엑스에이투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 이것을 내비게이션에 검색하면 그 집까지 찾아갈 수 있고, 우편물을 보내도 그 집으로 정확하게 들어가죠. 예, 미국도 아마 그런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혁진은 지금 미국에서 뭐를 하고 있을까? 그동안 순진한 국민들의 돈을 뜯어갖고 예, 재배를 불리고 있는 게 분명한데, 민주평통 해외 자문위원 및 주소 자료에 따르면요, 미국 샌프란시스코 자문위원은 총 육십 명, 그중 하나가 이혁진의 처인 임모씨, 그리고 이, 이, 이 처의 임모씨 거주지는 샌프란시스코 인근에 있는 사라토가라는 지역의 주택가입니다. 임씨가 민주평통에 제출한 자문위원 등록 신청 서류를 보면은 <clears throat> 예, 서류를 보면은요, 상세 거주지가 아주 자세하게 적혀 있는데, 부부가 지난해 말에 샌프란시스코 민주평통 행사에 나란히 참석하고 이 씨, 이 씨가 이혁진 씨가 근처에서 사업을 하고 있대요. 이런 걸로 미뤄보면 자기 처하고 같이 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옵티머스 자산운용에 대한 이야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던 작년 십일월에 이혁진의 처인 <clears throat> 임씨는 <clears throat> 민주평통 해외 자문위원으로 임명돼서 문재인 명의의 위촉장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요, 이것이 미국의 부동산 사이트에 나와 있는 이혁진의 처 임씨의 거주지. 미국은 로드하고 스트리트 같은 그 도로명 단위로 가죠. 근데 이 거주지가 있는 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약 팔십 미터 거리의 주택가에 여덟 개 주택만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그중 한 곳이 임씨의 집이다. 미국 부동산 사이트에서 이 여덟 개 집을 시세를 점검해 보니까 에, 미국 돈으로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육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삼십구억, 이십구억에서 삼십, 사십이억 원대예요. 물론 임 씨가 소유만 하고 있는 것이지 거, 거주하고 있는 것인지는 아니면 빌려서 살고 있는지는 이 자료에는 나오지 않죠. 자, 그렇다면 옵티머스 자산운용의 펀드에 돈을 넣었다가 고스란히 날리고 돌려받을 길이 없는데, 예. 옵티머스 자산운용의 대표는 미국으로 튀었어. 근데 그 튄 대표의 처가 해외평통, 민주평통 자문회의 위원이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것으로 확인됐어. 그러면 그냥 잡아와야 되는 거잖아요. 미국 경찰에다가 뭐 요청을 해갖고, 예. 사법 공조를 해서라도 잡아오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또 우리나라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멍청한, 예, 공무원 집단이 또 개입을 합니다. 외교부죠. 예, 오늘 아침 뉴스를 보시면 여러분 경악했을 겁니다. 예. 미국, 일본, 호주, 인도만, 예, 각종 정보를 교환하는 쿼드라는, 예, 사 개국이라는 그 일련의 동맹을 맺었고, 옵티머스, 아, 옵티머스란다. 예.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원래 우리나라에 오려다가 안 와. 그리고 바로 코앞인 일본까지만 갔다가 그 회의하고 돌아갔어요. 왜? 이게 중국하고 힘을 견제할 수 있는 조직인데, 견제하려는 연합체인데, 예, 한국 와서 또 그 뭐 반중 움직임에 동참하라 그러면 답이 뻔할 거죠. 그냥 귀찮아서 안 오는 거야. 아유, 그냥 너, 너희들은 없어도 되니까 빠져. 우리끼리 할게. 그러면 갈 필요도 없지. 내가 못하라고 한국 가서 또 엉뚱한 소리 듣고 다녀. 예. 한국 외무부는 이렇게 힘이 없죠. 게다가 외무부 장관의 남편은 철부지인지 너무나 쑥맥인지는 모르겠지만 일, 이억대의 호화 요트를 산다면서 코로나 기간 중에도 미국으로 날랐어요. 자기 장난감 사러 가는 거죠. 장난감. 예. 그런가 하면 강경화 장관은 남편을 제지하지도 못하고 떠나고 난 뒤에 국민들에게 송구하다 한마디 했고, 예, 뉴질랜드에서는 한국인, 예, 남성 외교관으로부터 성추행을 당한, 당한 미국, 아, 뉴질랜드인 남성이, 예, 그게 단순한 이렇게 몸을 만지는 거에 불과하지 않고 엄청난, 예, 다른 짓이 있었다라고 폭로했죠. 그리고 강경화 장관은, 예, 예, 외교부 장관 후, 내정자로 딱 되자마자 무슨 해외 시찰을 한다고 무슨 이천만 달러인가 이천만 원, 아, 이천만 원을 또 받았대요.
하나같이 줄줄이 새. 그리고 한국 내의 국가안보 회의에는 외무부 장관을 아예 안 불러. 그럼 외무부 장관을 왜 하는 거예요? 왜 하냐고요? 그냥 비행기 비즈니스 타고 세계 돌아다니는 멋에 그냥 하는 거예요? 대체 무엇을 하는지 모를 외무부 장관. 그런데 이 옵티머스의 이혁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의장을 맡은 민주평통이 이 씨 아내의 주소를 알고도 쉬쉬한 것은 법무부와 외교부 모두 이 씨의 신병 확보를 외면하고 있는 증거. 여권 실세와 연결돼 있다는 이 씨에 대한 수사가 두려워서 눈을 감은 것이다. 그러면 대체 이혁진이랑 친하다는 사람은 누구일까? 이혁진이 빼고 삼는 사람은 누구예요? 이 사람이죠. 백이라고 하면 아주 든든한 백이네요. 민주통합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 대통령과 바로 옆에 서 있는 이혁진. 이천십이 년 또 자기 블로그에 올렸어요. 예. 자랑하려고. 예. 초록색 사 번 이걸 들고 있는 사람은 대통령. 그 옆에 검은색 양복을, 검은색이지 짙은 곤색 양복에 파란색 넥타이를 맨 사람이 예, 이혁진. 그리고 그 가운데 예, 얼굴 보이는 사람이 윤건영 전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현재의 국회의원이죠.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손을 못 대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옵티머스 자산운용은요, 부실업체 투자로 오천억 원 이상의 금융피해를 낸 거예요. 이천구 년부터 에스크베리타스 자산운용을 운영했는데 이걸 이제 이름을 바꿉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에 옵티머스 자산운용. 예, 옵티머스라는 게 뭐예요? 그 무슨 합체 로봇 만드는데 보면은 뭐 옵티머스가 아주 가장 센 뭐 이런 뜻이죠. 예. 제가 그랬죠. 항상 이, 이름을 이상하게 바꾸는 회사는, 금융회사는 조심해라. 이 사람이 받고 있는 혐의는 칠십억 원대의 횡령, 상해, 조세포탈. 근데 이천십팔 년 삼월에 회국으로 첫 튀었어. 미국 어, 현지에서 김치 판매 사업을 하고 있대요. 그리고 놀랍게도 샌프란시스코 한인회 임원으로 활동 중이에요. 국민 돈 다 날리고 미국으로 건너간 사람이 예, 김치도 판매하고 샌프란시스코 한인회 임원이야. 그런데 손을 못 대. 게다가 이 이혁진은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의 한양대학교 동문이야.
이천십이 년엔 서울 서초갑에 국회의원 후보로 나서다 낙선했고, 같은 해에 문재인 대선 후보의 금융정책 특보를 지냈다. 물론 이 이혁진은 출국하기 전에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도피 목적으로 출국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을 믿어야 됩, 믿어야 됩니까? 이 사람이 지금 미국에서 파는 김치도 정체가 불분명해 보여요. 왜? 이건 뭐 제가 상상하는 것인데, 수천억 자산 굴리던 사람이 무슨 김치를 만들겠어요. 한국에 있을 때 사서나 먹어봤겠지. 대체 무슨 재주로 김치를 만들어서 한국인들에게 판매합니까? 골 때리기 짝이 없죠. 전공이 원래 자산운용이 전공인 사람이 무슨 김치를 팔아 또. 대체 그 김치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매우 궁금하죠. 이렇게 소재가 확 드러나는데도 못 잡아. 자, 이건 이혁진의 첩입니다. 신나게 예, 민주평통 자문위원 위촉장을 받고 있죠. 위촉장 밑에 보면 대통령 문재인하고 도장 꽝 찍어놨고. 자, 근데 이 정권에 있어서 일어난 금융사기 사건 거의 다 이래. 다른 정권에서는 한 건만 터져도 난리가 났을 사건이 네 건이나 터졌죠. 네 건. 라임 펀드, 조국 펀드, 밸류 인베스트 코리아 펀드, 예, 또 있네. 저기 신라젠 사건, 옵티머스 사건. 오 대, 오 대 펀드네. 근데 그중 어느 하나 속 시원한 게 해결된 게 없고 질질질질 시간을 끄는 사이에 예, 관련자들은 다 튀었어. 이게 있을 수 있는 법입니까? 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어떻게 국민 돈 오천억 원을 포탈 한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미국으로 건너갔으며 샌프란시스코에서 김치 사업을 버젓이 하고 있고, 그 처는 민주평통 자문회의 회원이 돼서 대통령 명의의 예, 위촉장을 받고, 남편은 예, 이 사진 한 방으로 유력 인사 행세를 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 가서 김치 판매하고 뭐 이러고 한대요.
원래 김치 만드는데 소질이 계셨나? 예. 소질이 있긴 개뿔 뭐가 있겠어요. 예? 참나. 뭐가 하여튼 하나 또 이상해. 법무부하고 외무부는 둘 다 이 이혁진의 신병 확보를 외면하고 있어. 그런데 법무부 장관하고 외교부 장관이 누구냐 보니까 추미애와 강경화. 예. 법무부만 현재 지명 어, 수배 중인 상태라고 했는데 이런 내용이 나와도 모르세 해. 이제 이혁진이가 아이고 이거 또 내 이름 나왔네. 또 그 사이에 어디론가 튀겠죠. 김치 만들어서 배달할 돈 다 챙겨서. 참. 김치 만들어준다고 또 예, 요새 뭐 배추값 올랐다고 구라쳐갖고 또 왕창 예, 했겠죠. 그렇죠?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한인회 임원으로 활동 중이야. 대체 미국에 있는 한국인 단체는 어떤 단체들이길래 예, 이런 희대의 사기꾼일지도 모르는 사람을 임원으로 등재시켜서 활동을 하는 것인가? 제대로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알량한 권력과 약간 친분이 있다는 이유로 자가 예, 발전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전체가 뭐가 다 엮여 있는 것인지 내용을 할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죠. 어디 있는지 다 알아. 무슨 사업을 하는지 다 알아. 아내는 민주평통 자문위원이야. 근데 못 잡아. <laughs> 참 신기하죠. 샌프란시스코가 넓죠. 넓, 넓어봤자 한국인들 사는 데는 다 정해져 있죠. 예, 대충. 그리고 그 사람 찾으려면 뭐 이 자료 뒤질 필요도 없어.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제 제일 큰 예, 한국 음식점 쓱 가서 한번 물어보고, 샌프란시스코 한인회 한번 가서 물어보면 주소 다 나오죠. 전화번호도 나오겠지. 뭐가 어려워요, 그게. 저 한번 시켜주세요. 저 공짜로 샌프란시스코 관광도 하고 한 일주일 내로 잡아올 테니까. 아휴, 진짜. 어째 한다는 일마다 하여튼 망신시키는 돌아서 해. 골고루. 얼마나 우리나라 지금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까? 이거 뭐 다 전하려면 시간이 없어서 하루 종일 해도 제가 모자랄 텐데.
참 기가 막히죠. 어? 기가 막히죠. 제가 한번 볼게요. 이 지금 얼마나 무서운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예, 아무 소리도 못해. 자, 외교안보회의에도 못 끼는 invisible 장관, 누구냐면 외무부 장관 강경화. 정부의 외교안보 라인 핵심 인사들이 주로 오찬 활동을 하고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 사 강과 외교 현안에 대해서 대북 정책을 논의하는 회의인데 청와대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 서훈 국가안보실장, 이인영 통일부 장관 등이 참석했는데 강경화한테는 전화도 안 했어. 애초부터 초청도 안 받았어요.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주된 일이 해외 출장, 그리고 어, 외국 장관들과 코로나 방역 협의 전화통화. 외교부 장관이 코로나 방역에 대해서 뭘 한다고 그러겠어요. 강경화 끼지마 현상은 북한이 우리 국민을 총살하는 사건을 대응하는 과정에서도 나타났죠. 구월 이십삼일 날 새벽 청와대에서 열린 청와대 긴급 안보관계 장관회의에서 예, 국제법 위반 소지가 크고 대북 대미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칠 사안이었는데 강경화는 사건 발생 이틀 후에 이런 회의가 있었다는 것을 자기 참모도 아닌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았대요. 예. 그리고 왜 지금 뭐 하고 있었냐 그, 그 당시에 그랬더니 베트남 출장을 다녀와 이십일 일부터 재택근무를 했다. 참 팔자 좋은 사람이죠. 옛날에는 뭐 개팔자가 상팔자라는데 요새는 외무부 장관 팔자가 우리나라에서 아주 최고 끝발 좋죠. 참나. 예. 그리고 예. 미국의 폼페이오와 예. 예. 일본 그리고 인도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여기에서는 반중연대인 쿼드를 출범시켰는데 일본 도쿄의 이 사 대국의 뭐, 외교장관들이 육 일날 어저께 모였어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 동맹의 제일 선으로 포함된 예, 일본, 호주, 인도 사 개국에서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중국 공산당의 착취와 예, 부패, 억압으로부터 파트너를 지켜야 한다. 남아시아, 동남아시아, 메콩강, 히말라야, 대만 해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그 일부에 불과하다. 예. 우리나라는 끼지도 못해. 왜? 답이 뻔한지 알고 있으니까 쓸데없이 시간도 없는데 한국 들러서 또 무슨 뭐, 예, 무슨 밥이나 얻어먹고 또 뭐 저녁에 부채춤이나 추고 이런, 이런 걸 보고 싶겠어요? 지금 미국이 얼마나 바쁜 시간인데. 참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오늘 첫 뉴스 여기서 마치고요. 예, 저는 잠시 후에 두 번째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제대로 유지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 된 분들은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